안녕하세요. 저는 이문의 네트워크 신승은 리더입니다. 제가 싱가포르 컨퍼런스 간증을 위해 이 자리 가운데 섰는데요. 저는 싱가포르 컨퍼런스를 두 번을 갔다 왔어요. 요번에 갈 때는 정말 재정의 <laughs> 불안감이 많았지만 주님의 은혜로 채우신 그 비용으로 감사하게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컨퍼런스를 출발하면서 하나님의 비전의 땅을 보러 갔던 12명의 정탐꾼들을 많이 묵상하였는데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의 정탐꾼들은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복의 땅임은 사실이지만 그 땅에는 거대한 아낙 자손이 있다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비전을 거부하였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달랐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확고한 하나님의 비전을 보았고 그것이 하나님이 주실 복의 땅임을 전혀 의심치 않았습니다. 저는 10명의 정탐꾼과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저를 통하여 많은 일들을 하기 원하셨고 저에게 많은 비전을 보여주셨을 때 저는 흥분하며 아멘을 외쳤지만 뒤돌아섰을 때는 현실의 눈으로 판단하고 나의 마음의 소리가 주는 두려움에 집중하며 나는 작은 자야, 에이, 아직 나는 한참 부족하지 라며 하나님의 비전을 거부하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영적 여호수아와 갈렙의 모습으로 이 자리 가운데 섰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비전을 보았고 또 하나님이 저를 통하여 이루실 것을 전혀 의심치 않습니다. 아트 목사님의 말씀 중 그 빨간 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문이고 그 문을 열고 들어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권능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보혈의 문을 열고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능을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사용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권능을 사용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아직도 나는 아직 아니라며 하나님의 비전을 거부하고 계십니까? 당당히 선포하십시오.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보여주신 그 비전의 땅을 당당히 붙드십시오. 하나님께서 보이셨다면 이미 여러분에게 주실 방법과 결과까지 모두 하나님께서 계획하셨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십시오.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장군으로 부르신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문을 열고 들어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권능을 신뢰하십시오. 그래서 저는 기대합니다. <laughs> 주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군대로 멋지게 나아갈 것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핫한 여름을 멋지게 마무리할 제주도 비전 트립 또한 더욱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싱가포르에서 이 자리를 좀 상상했었어요. 근데 하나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우선은 저를 이 자리까지 세워주신 저의 영적 권위자이신 <laughs> 저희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나의 영적 어머니 현주 언니 너무 사랑합니다. 네, 제가 싱가포르에서 이제 보고 온 게 있는데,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인사가 있어요. 그래서 같이 해보고 싶어서. <laughs> 네, 어떻게 하는 거냐면 다 같이 알로하 하시면 돼요. <laughs> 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면은 옆 사람과 같이 이렇게 인사해볼게요. 시작! 알로하! 네. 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저는 한 2주 정도의 준비 기간을 <laughs> 거쳐서 가게 되었는데 정말 하나님의 그 뜨거우신 능력은 또한 그 임재하심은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제가 거기서 보고 느끼고 또한 저의 삶에서 결단하면서 나아가는 부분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는 뜨거워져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네, 그 컨퍼런스 중에 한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크리스천의 가장 큰 죄는 차가워진 신앙이 아닌 미적지근한 신앙이다. 또 원포포를 꿈꾸지 않으면 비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어떻게 들으면은 잠깐 시험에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뒤에 제가 <laughs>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비전의 시작인 원포포를 꿈꾸지 않는다면 과연 우리 안에 그 뜨거움이 일어날까요? 저는 아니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꿈을 꾸지 않는 사람은 미적지근한 신앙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되고 또 그러면은 크리스천의 가장 큰 죄를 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꿈을 꾸면서 우리는 뜨거우면서 그 열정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가지고 제가 한국에 돌아왔을 때 저의 가장 큰 변화는 저의 생각이었고 또한 저의 마인드였습니다. 저희가 한참 이제 유스 노방을 하고 또 각자 품은 땅을 위해서 함께 노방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전에 갔을 때는 사람들이 많이 없네. 그러면은 다음에 와서 또 다른 데를 가봐야지. 그냥 그곳에 그 시간은 그 자리를 포기하고 갔었지만 제가 싱가포르에서 그 하나님의 열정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그 땅을 위해서 중보하고 그 땅에 믿음의 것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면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제가 이 싱가포르를 통해서 싱가포르 컨퍼런스를 통해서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이 이제 얘기가 나왔었는데 아트 목사님과 로렌스코 목사님, 그 모든 목사님이 그 세다르 목사님께 제가 앞에 얘기했던 것처럼 목사님 사모님께 또한 영적 아버지께 사랑 고백을 하고 시작하고, 또 로렌스코 목사님께서 세다르 목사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그대로 순종하며 나아갔을 때 더 큰 그 번성이 그 교회에 있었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도 그래서 순종에 대한 것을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저희 셀은 나름 이제 순종과 복종이 잘 일어나는 <laughs> 네, 셀로 많이 유명한데, 네, 물론 저는 제 나름대로의 순종을 하고 있었습니다. 현주 언니께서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그 자리에서 이해하려고 하고, 내가 이해되지 않지만 마음으로 받아들이려 하는 노력과, 또 현주 언니께서 저에게 명령하신 것을 그대로 하려고 그 노력을 하고 그 순종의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컨퍼런스를 통해 그 순종의 모습은 저희가 그 영적으로 순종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자리에서 이해하고 그것은 맞지만 더 깊이 들어가서 내가 영적 어머니께 내가 이런 조언을 받았을 때 내가 하나님과의 시간 가운데 들어가서 영적 어머니께서 나에게 해주신 그 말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더 얼마나 순종해야겠습니까? 하나님께 물으며 또한 현주 언니에게 더 많은 그 지혜와 지식을 허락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저의 순종의 개념이 그 자리에서 순종뿐만 아니라 나의 영적인 그 부분까지도 순종해야겠구나의 그 변화로 저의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이처럼 저에게 주신 그 두 가지의 마음이 지금 이 자리에 앉으신 분들에게 필요한 것 같아서 제가 이 두 가지를 <laughs> 말씀드렸는데, 우선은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젠 저희가 진짜 번성을 바라봐야 되고 믿음의 눈으로 이제는 거둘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가 정말 많이 뿌리고 정말 많이 수고했다면 정말 이 시간 저희가 결단하고 같이 그 자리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함께 저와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수고하고 또한 아버지의 복음을 뿌린 땅을 아버지 우리가 봅니다. 또한 아버지 그 땅에 아버지의 열매가 일어날 것을 믿음의 눈으로 봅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아버지의 열정이 일어나고 또한 아버지 순종이 일어났을 때 그 땅을 취할 것입니다. 아버지 그 땅을 뿌리는 아버지 주인의 마음으로, 그 땅의 주인의 마음으로 우리가 그 땅을 걷기 원합니다. 그 땅의 열매를 걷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번성을 허락하시고 아버지의 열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